예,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께 더 가까이, 주께 더 친밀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의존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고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음이며 우리가 살아갈 수 없음이며 우리 인생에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이 아침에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의 심령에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를 의지하고 의존하오니 가장 좋은 것, 가장 아름다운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 매일 성경 본문은요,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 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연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사방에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라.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이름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다 심히 반역한 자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놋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무불을 맹렬히 불면 그 불에 납이 살라져서 단련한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회개하라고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은 왜 회개하라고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이렇게 예레미야서와 같이 선지서를 계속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하라는 얘기를 주구장창 하시죠. 그렇게 계속 하십니다. 왜 하실까? 또 무엇 때문에 무엇을 회개하라는 걸까? 회개의 가장 큰 제목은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것처럼 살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 안 계셔도, 즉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없어도 살 것처럼 살지 말아라. 그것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이고, 그렇게 사는 것에서 돌아서라는 것이 하나님의 회개의 선언입니다. 그럼 왜 우리에게 이렇게 회개를 나 없이는 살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말아라 요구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회개는 우리를 향한 징계와 채찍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향한 속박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진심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선지서들을 묵상해가면서 또 회개가, 또, 또, 뭐 맨날 들으라, 회개해라, 돌아서라, 지겹다, 지겨워. 예, 지겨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음성에 듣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집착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지 않으면 살 길이 없으니, 그리하지 않으면 인생에 소망이 없으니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십육 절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예, 길에 서서라는 이 개역 개정판의 번역보다는 갈림길에 너희가 서 있다라고 번역을 했다면 조금 더 우리가 잘 알아들었을 텐데요. 어쨌든 너희가 갈림길에 서 있는데 서 있다, 서라. 예, 그리고 봐라, 눈을 들어 봐라. 그리고 뭐하라? 옛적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봐라. 그리고 뭐라? 그리로 가라. 네 개의 동사를 썼죠. 서라, 보라, 알아봐라, 그리로 가라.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갈림길에 서 있다고 얘기하십니다. 너희가 갈림길에 서 있어. 지금 뭔가를 선택할 상황에 와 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지 좀 잘 봐라. 그리고 옛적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봐라. 옛적이라는 표현도 뭐 번역이 뭐 틀린 번역은 아닙니다만은 더 정확한 번역은 영원한이라고 번역을 했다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영원한 길이 있다. 예, 옛적 길이 아니라 영원한 길이 있다. 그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오래된 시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옛적이라는 이 말로 번역을 했지만 더 정확한 번역은 영원한이라고 번역을 했으면 또 우리 마음에 와닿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그 영원한 길이 있는데, 예, 그 길이 선한 길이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원한 길, 이 선한 길은 좁은 길을 얘기합니다. 길을 표현할 때 이스라엘 히브리어는 두 가지 표현을 쓰는데 좀 큰 길과 좁은 길이 있거든요. 오늘은 좁은 길, 오솔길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길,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 좁은 길로 가라. 너희가 갈림길에 서 있다. 그 너희 길이 진짜 어느 길이 사는 길이냐? 하나님과 오래된 이 영원한 길, 그리고 선한 길, 그리고 사람들이 잘 가진 않지만 그저 올바른 길로 갈 것이냐? 그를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그래 해야 어떻게 된다? 너희 심령에 샬롬이 있을 것이다. 너희가 그래 해야 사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내가 파수꾼들을 세워서 계속 이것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길이라고 얘기하는, 즉 이것을 계속 알려주는 파수꾼들을 세우고 나팔을 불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라는 경고의 나팔을 불었다. 그러나 반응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아보고 가라고 했을 때도 십육 절에 가지 않겠습니다. 십칠 절에도 들으라 했지만 듣지 않겠습니다. 예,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응답은 뭐였습니까? 가지 않겠고 듣지 않겠다라는 응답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요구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도 갈림길에 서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 무엇을 네가 판단하고 있느냐. 자, 서 있다. 봐라, 알아보고 가거라. 우리도 그런 갈림길에 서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세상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막 이렇게 물으면 누가 세상, 제가 세상의 길을 가겠습니까? 라고, 예, 갑니까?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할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다 하나님의 길을 가겠다 그러죠. 그러나 우리의 심각한 착각들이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길이라고 말했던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우리의 길일 수 있는데요. 어쨌든 뒤에도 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시바에서 유향과 몽굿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이십 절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왜 이런 걸 내게 가져오느냐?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시바에서, 즉 이게 아바, 사우디아라비아 남부 쪽인데요. 어쨌든 이런 쪽에 있는 향신료, 향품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수입해오는 그 비싼 유향과 향품들, 그걸 가지고 왜 내한테 바치느냐? 너희가 번제를 바치고 너희가 희생제물을 가져왔는데 왜 가져왔니? 나는 그걸 원한 게 아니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 사람들이 가지 않겠다, 듣지 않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길에 내가 서 있지도 않을 것이고 내가 그리로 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나 듣지도 않을 겁니다. 예, 그런데요, 내가 바치는 유향과 향품과 번제와 제물을 받으시죠. 한마디로 뭡니까? 내 말 잘 들으시죠. 이 말입니다. 내 말 좀 잘 들으시죠. Pet God, 예, pet dog이 아니고, 예, 예, 애완견이 아니라 애완 하나님. 내 말 좀 잘 들으시죠. 예, 우리가 요구하는 거죠. 내가 할 도리는 해줄 테니 내가 원하는 대로 해 주시든지 아니면 침묵하소서, 간섭하지 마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십 절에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즉 너희가 나를 통제하고 조정하려고 하는구나. 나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뭐라고 선언하십니까? 나는 너희들 앞에 장애물을 둘 것이고 너희가 다 넘어지고 다 멸망하게 할 것이다. 오늘 우리 사실 뭐 교회사에 계속 반복된 것이죠. 우리 한국교회가 당면한 위기는 딴 게 아닙니다. 종교화된 이 기독교거든요. 예, 우리의 적은 내부에 있습니다. 예, 밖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종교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가서에서 뭐랬죠? 예, 너희가 정의를 행하고 너희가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분명하거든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사랑하지 말고 나 사랑해라. 예? 그리고 사람들 끝까지 사랑해라. 뭐 단순한 건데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싫다는 것이죠. 너, 예, 안 가겠다. 그 대신 내가 유향을 드리고 향품을 드리며 번제를 드리고 종교식과 모든 종교적 의무에 충실할 테니 내 삶에 간섭 마소서, 거기에 멈춰 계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니, 나는 너희들을 멸망시켜 버리겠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은 멸망이 어떻게 온다고 얘기합니까? 뭐 쭉 있는데 한마디로 그겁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멸망시킬 자가 어떻게 해요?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이다. 갑자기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반드시 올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생각하지 못한 순간에 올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어, 저는 이런 걸 볼 때마다 생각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히스기야죠. 히스기야가 얼마나 놀라운 사람입니까? 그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응답을 받았던 사람인데 그가 바벨론의 사절이 왔을 때 모든 자신의 국력을 자랑하면서 보아라, 나의 국력을, 나의 힘을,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자기를 드러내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살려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이 지금까지 이끌어 오신 것인데 자기의 국력을 자랑합니다. 이 신흥강국 바벨론에게 나도 이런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죠. 그때 이사야가 와서 책망합니다. 왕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습니까? 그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때는 괜찮겠지만 당신의 이제 자녀 손, 자녀 손에 붙는 이 바벨론에게 나라 다 빼앗길 겁니다. 그리고 그대로 되었겠죠. 근데 이, 이 히스기야의 말이 웃기죠. 그대로 하나님 말씀이 옳습니다. 근데 옆에 설명이 있어요. 내 대에는 이르지 아니하니. 예. 내 때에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니까. 예. 우리가 이렇게 교회도 있고 한국 교회가 교회 건물 다 가지고 있고 유력한 사람 많고 예, 인구가 예, 뭐 옛날엔 천이백만이라 뭐 그랬지만 지금은 육백만이 될지 오백만이 될지 알 수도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쪽수가 있고 우린 착각하는 것이죠. 히스기야처럼 내 대에는 멸망이 안 올 거니까, 내 대에는 망하지 않을 거니까. 근데 하나님 뭐라고 선언합니까? 갑자기 멸망이 임할 것이다. 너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시대에, 너희가 가, 도저히 가늠할 수 없었던 그 순간에 멸망이 순식간에 그리고 반드시 올 것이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말로가 그러하다라고 선언하신 것이죠. 하나님은요, 실언이나 허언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요, 그냥 겁주는 것도 아닙니다. 예, 하나님 반드시 그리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착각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망할 수도 있습니다. 예, 아이고, 대한민국 망한다면 별로 안 느끼더라고요. 우리가 싹 다 망할 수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영원할 것처럼, 이게 뭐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예, 뭐 이러잖아요. 예, 그러면 해병들끼리 뭐, 뭐 필승이라고 하잖아요. 몇 기 뭐라고 하잖아요. 예, 한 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라고 믿는 우리의 착각이 우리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면 언제든지 망하게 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이렇게 예레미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를 삼았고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 와중에서도 예레미야를 불러서 망대를 삼았다라고 했는데, 이 망대는 어 그렇게 번역하지 말고 좀 조사관 뭐 이렇게 번역해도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망대는 살피는 거죠. 그래서 금속의 순도를 조사하는 것을 이 이제 이 망대로 번역했지만 조사관이거든요. 어쨌든 공동체 형편을 살피고 이 공동체가 어디로 돌아가고 어느 방향으로 달리고 있는지 살피는 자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레미야가 요새라고 얘기했어요. 참 재밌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이 요새가 아니라 예레미야가 요새라는 거예요. 보호라는 거예요. 이게 예레미야가 그 공동체 형편을 살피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보호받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그렇게 세웠는데 결론은 뭡니까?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다 심히 반역하였다. 이 말은 완고했다는 뜻입니다. 고집이 세도 이런 똥고집이 없다는 것이죠. 아무리 얘기해도 왜 못 알아듣냐. 가는 척만 하고 잠시 조금 상황 어려우면 주여 외치다가, 예? 싹 바뀌면 그냥 안면 싹 바꾸고 안색 바뀌는, 그렇게까지 언제 할 거냐. 왜 이렇게 완고하냐. 아무리 설득해도 반항한다. 그리고 이십팔 절 보면 비방하며 돌아다녔다. 이 말은 뭐냐면 계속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이득이 올 때까지 계속 거짓말. 그러니까 그 자기도 속이고 하나님도 속일 수 있는 착각을 하면서 계속 그 이웃도 속이고 하면서 비방하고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결론은 뭐죠? 이십팔 절 끝에 다 사악한다. 모두 사악하다. 예. 그리고 이십구 절에 뭡니까? 아무리 단련해도 이 풀무불로 아무리 내가 그걸 제거하려고 그래도 절대로 제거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십구 절 끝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않는다. 우리 개인적인 절망이기도 하지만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다 죄인이다. 예, 우리 개인적인 절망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사회적인 절망이기도 합니다. 구조 자체가 단단해져 버린 것이죠. 회개하고 돌이킬 기미를 보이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 뜻이 아닌데, 하나님 원함도 아닌데 이 사회 구조도 그냥 다 그냥 악함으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뭐라고 선언하십니까? 내어버린 은, 즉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은. 겉으로 보기에는 은처럼 보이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아무리 단련해도 바뀌지 않는 단단한 고집센, 듣지 않는. 그래서 결론 삼십 절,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극적인 결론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예. 그것은 하나님의 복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깊은 상처를 의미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했건만, 내가 그토록 너를 위하여 수고했건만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하느냐. 우리는 모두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대로에 서 있지 마십시오. 좁은 길입니다. 하나님의 길은 영원한 길이지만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좁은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에 평강이 있습니다. 그 길에 샬롬이 있습니다. 그 길이 사는 길입니다. 그 길만이 우리의 생로입니다. 망하는 길도 있지요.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고집 부리고 사람들 속여먹고 짓밟고 자신의 유익을 쫓아가면서, 그리고 그런 구조를 만들고 그런 사회를 용납하면서 나도 그런 사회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면서 그냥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예, 뭐 어느 드라마의 제목처럼 어느 날 갑자기 현관문으로 멸망이 들어왔다. 뭐 이래 그 드라마 있더라고요. 예, 근데 보면서 야, 굉장히 성경적이다. <laughs> 어느 날 갑자기, 예, 갑자기 멸망이 임합니다. 어줍잖게 한 번 구원은 영원 구원이네 하면서 실드 치지 말고 제발 하나님 앞에서 좀 겸손하게 하나님이 들으라 하면 듣고 가라 하면 가고, 제발 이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의 호소를 듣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구원은 바로 이렇게 듣는 자, 가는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내어버린 은과 같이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은, 이 향과 향품은 들고 와요. 과시는 해요. 보이는 겉으로는 예수 믿는 것 같은데 제사도 드려요. 번제물도 드려요. 그런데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내어버린 은과 같이 되지 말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이 음성에 겸손히 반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갈림길에 서 있음을 주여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길, 하나님이 옛적부터 저 영원함부터 우리와 함께 가기를 원하시는 이 영원의 길, 사람들은 잘 가지 않는 좁은 길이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길을 우리가 선택하였음을 잊지 않고 그 길에서 뒤돌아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는 길, 고집 부리면서 멸망하는 길, 반역하고 서로 배역하고 배신하고 서로 짓밟는 그 죽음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행복한, 가장 평안한, 가장 아름다운 길, 이 하나님의 길을 선택함으로 내어버린 은이 아니라, 쓸모없는 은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이끄심에 동, 순종하여 하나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우리 모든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모든 성도를 지켜주실 줄 믿고 우리의 기도에 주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